저희가 강의는 40분만 진행이 되고요. 예, 끝나고 나서 저희가 그 기존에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다시 한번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동대 분들 많으시죠? 한동대학교 우리 청년분들 많으시죠? 아, 저희가 그 뭐 지난 학기 때도 그렇고 계속 한동대에서 제가 저랑 뭐 저희 전문가 교수님들하고 계속 그 해외 취업 글로벌 진출에 관련돼서 좀 외국계 기업이라든지 이쪽으로 해서 저희가 뭐 그 멘토링도 계속 진행을 해드렸었는데, 금년도에는 이번 학기 때는 4월 29일 날 하기로 했었어요. 했었는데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요번에 학교에서 이제 온라인 모든 뭐 정규 수업들도 다 온라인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셔서 안타깝게도 저희가 이번에는 우리 학교를 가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학교에서 우리 학생들한테, 청년들한테 본 강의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주셔갖고 우리 한동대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고요. 기존에 지난주에도 제가 강의를 두 차례 해드렸었는데 거기에서 참가하신 분들도 오늘 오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아마 그 지난주에 강의했던 저희 녹화 영상 관련들은 저희 연구원 선생님들이나 조교 선생님들이 여러분들한테 미리 한번 보시라고 조금 안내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저희가 안내해 드릴 건 이제 해외 취업 쪽인데 가장 우리 해외 취업에서 가장 선호하는 국가인 미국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근데 미국이 조금 길어요. 그리고 이제 또 참가 신청자분들이 많으셔서 오늘하고 내일하고 일주일에 두 번에 걸쳐서 제가 온라인 특강을 해드릴 거고요. 자, 온라인 강의가 끝나고 나면요, 아마 여러분들한테 이게 해외 취업이 해외를 뭐 취업을 한다라든지 인턴을 간다라든지 이런 게 뭐 그냥 어학연수 가는 것처럼 물건을 구매하는 구매 활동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강의 전체적인 내용만 좀 오늘 인지를 좀 하시고, 강의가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아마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부분들은 저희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쪽으로 해서 저희 그 여러분들 신청하셨던 그 카톡 있죠, 그죠? 그쪽으로 해서 궁금한 점이라든지 혹은 그 좀 개별적으로 좀 뭐 통화나 뭐 이런 걸 안내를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개별적으로 좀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계속 가졌으니까요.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꼭 그렇게 문의를 하시고, 저희가 끝나고 나면요, 한동대 분들은 따로 저희가 명단을 조금 확인을 해서 학교에 제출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학교에서 진행을 못했지만 다음 학기 때, 네, 2학기 때 학교에서 또 진행하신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다음 학기 때 참석하시면 되고요. 아마 이번에 한동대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개별 멘토링을 좀 해드릴 수 있는 길을 학교 측하고 또 협의를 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뭐 여기 들어오시는 한동대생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청년 구직자들을 위해서 저희가 꼭 성공하실 수 있도록, 예, 여러분들한테 지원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개는 나중에 그 예전에 그 첫 방송에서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뭐 그냥 간략하게만 저희는 그 우리나라 한국에서 지정한, 대한민국에서 지정한 사회적 기업이고요. 해외 취업 전문 기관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의 어떤 글로벌 혁신 인재를 양성하는 이제 HRD 기관이고요. 대구하고 서울에 저희가 그 직업훈련기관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 혹시나 뭐 빅데이터라든지 이런 전문 기술에 관련된 교육도 여러분들 전액 국비로 지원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해외 취업 전문가로 활동 중에 있는 박창규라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릴 국가는요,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은 실질적으로 해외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이 가장 선호하는 국가 1위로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해외 취업을 하시는 분들이 뭐 어느 국가를 갈 것이냐라고 해서 뭐 다양하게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해외 취업은 저희가 대통령 직속위원회에서 대한민국 청년들이 과연 얼마나 안정적으로 해외 취업을 할 수 있을까? 그 국가를 우리 대통령 직속위원회에서 직접 발로 뛰어다니면서 찾았던 국가들이 해외 취업 유망 10개국 국가입니다. 한번 보세요. 그죠? 보이시죠? 네. 뭐 미국도 있고요. 그죠? 베트남, 싱가포르, 홍콩, 일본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해외 취업 유망 10개국 국가 중에서 대한민국 청년들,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국가 어디죠? 네, 1위 바로 미국입니다. 2위가 싱가포르예요. 네, 싱가포르. 어? 웬 싱가포르인가 싶죠, 그죠? 네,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요, 다인종 다문화 국가가 있고, 그리고 싱가포르 정부에서 5개 국가의 우수 인력들을 유치하고자 했는데 그 5개 국가 안에 우리 대한민국이 들어갑니다. 다음 주에는 싱가포르 취업 국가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캐나다는 없습니다. 그죠? 캐나다는 전 세계에서 살기 좋은 국가 2위에 선정되어 있는 곳이 바로 캐나다인데, 캐나다는 내가 취업이 되잖아요. 취업이 되면 영주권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근데 캐나다는 미국과 다르게 미국보다는 캐나다가 산업직종이 많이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끼리 하는 얘기지만, 네, 얼마 전에 뉴스 저기 신문을 보니까 우리 줌이 보안이 좀 뭐 안 좋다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clears throat> 미국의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출마함과 동시에 캐나다가 룰루랄라 했어요. 네, 그래서 실리콘밸리가 캐나다 밴쿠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가 아마 조만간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이 뭐 진출할 수 있는 유망 국가에 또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일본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제가 여러분들 여기 그 저희 카톡에 문의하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혹은 또 추가로 또 많이 들어오시겠지만, 이런 국가별로 취업 접근 전략 방법이라든지 비자 제도에 대해서 안내를 좀 계속 정기적으로 해드릴 거니까요. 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위축되어 있으시더라도 힘내시고 꼭 성공 취업하시기를 제가 다시 한번 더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해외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의 국가 선호도 조사를 한번 해보니까요.
예, 97.6%가 예체능 계열 전공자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고요. 뭐 상경 계열, 어문학부, 요즘은 뭐 이송이라 그래서 이공계열 전공자들도 엄청나게 많이 나갔어요. 특히나 뭐 mechanical engineering, electronic engineering, 그리고 컴퓨터 엔지니어링 이런 분들도 뭐 워낙 많이 나가시고요. 신소재라든지 이런 분들도 국내보다는 해외 쪽에 가서 경험을 하셔서 한국에 들어와서 내가 다시 한 번 더 조금 더 좋은 기업에 가겠다라고 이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이유를 찾아보니까 그 1위가 바로 복지 및 근무 환경이 우수해서라고 합니다. 저 역시나 저는 회계학을 전공을 했고요. 미국에서 이제 회계학을 또 공부를, 이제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다가 미국에 가서 다시 학위를 받고요. 미국에서 직장생활을 해봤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한국에 돌아와서 한국은행에서 근무를 했는데, 이게 기업 분위기로 보면 우리나라는 수직적 구조입니다. 수직적 구조, 수직적 기업 문화인데, 이제 해외 기업들이나 외국계 기업들 같은 경우, 글로벌 기업 같은 경우는 수평적 조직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아무래도 내 개인 역량을 조금 중시하는 그런 포인트를 많이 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물론 뭐 많은 한국 기업들도, 한국에 있는 기업들도 개인 역량을 조금 많이, 직무 역량을 많이 보는 쪽으로 많이 바뀌고 있지만, 해외 같은 경우는 개인 역량 중심으로 해서 그 사람이 잘하는 일들을 계속 배가시킬 수 있는 기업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게 가장 큰 거고요. 2위가 바로 국내는 더는 취업 전망이 없어서라고 합니다. 참 다행히 금년도 상반기 공채가, 2020년도 상반기 공채가 2월 말부터 시작을 했었어야 되는데, 잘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COVID-19 때문에 지금 기업의 경기 침체, 기업의 경영 악화로 인해서 지금 2020년도 상반기 공채가 밀렸습니다. 예, 그리고 채용을 하지 않는 기업들도 대거 나타났고요. 그래서 지금 청년 구직자들이 아주 힘든 시기에 있습니다. 취업을 하고 싶은데 취업처가 없고 알바라도 해야 되는데 소상공인들이나 자영업자들이 워낙 힘든 상황이 만들어지니 알바 자리도 많이 없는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전체적으로 좀 위축이 되어 있는데, 대기업인 우리나라의 5대 기업이 SK라든지 그다음 LG, 예, 그리고 한화, 그리고 삼성 등과 같은 이런 5대 대기업이 공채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채 준비하시면서 취업 진로 직무 방향성 설계라든지 그 다음에 자소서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실 테니 그런 부분들도 여쭤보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만큼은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이유 2위가 국내는 더는 취업 전망이 없어서인데, 국내에 취업 전망이 없어서가 아니고요. 국내에 있는 기업들이 인재를 채용할 때 보는 포인트 1번 글로벌 역량, 2번 직무 역량을 보는데, 4년제 대학교나 전문대학교 갓 졸업한 친구들이 글로벌 역량과 직무 역량을 쌓기 힘드니 해외 어학연수라든지 워킹 할리데이, 교환학생보다는 해외 인턴이나 해외 취업으로 해서 한 최소한 1년 정도를 직무 경험과 글로벌 역량을 만들기 위해서 해외 인턴과 해외 취업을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청년들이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걸 학교가 우선순위가 돼서 학교에서 많이 이렇게 저희 전문가들하고 같이 우리 청년들하고 멘토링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 주십니다. 자, 해외 취업을 하고 싶은 나라, 국가 1위가 바로 미국, 2위 캐나다, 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그만큼 미국의 선호도가 높은데요. 미국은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다양한 것도 좀 알아야 되는데요. 제일 먼저 미국은 비자가 제일 중요해요. 비자는 누가 주죠? 우리나라에 있는 미 영사관에서 줍니다. 미 대사관. 서울의 종로 광화문에 가면 미 대사관 있죠. 얘들이 비자를 줘요. 예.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비자를 받기 전에 미국에 있는 이민국과 노동청, 미 국무부에 있는 노동청과 이민국에서 피고용인들과 그리고 지원하는 지원자들에 대해서 이 site visit이라든지 inspection이 들어갑니다. 즉 지원하는 분과 그 다음에 지원하시는 분과 그리고 외국인을 채용하려고 하는 기업들의 inspection을 통해서 양측의 자격 요건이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한테 지원자한테 입국 노동 허가서를 보내줍니다. 그 입국 노동 허가서를 가지고 미 대사관에 가서 비자 인터뷰를 보셔야 되는데 비자 인터뷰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해외 인턴이나 해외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미리 사전에 그런 걸 준비를 못 하셨기 때문에 떨어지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불합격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자, 해외 취업을 하려면 미국 같은 경우는 국가별 업무 이원화 절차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미 연방 이민국 USCIS와 USIA에서 이제 가장 상위 기관이 되고요. 그 밑에 DS 스폰서 기관, 그리고 스폰서 기관, 그리고 국내에 있는 해외 인턴이나 해외 취업 전문 기관들이 있습니다. 예, 지금 뭐 대구에도 몇 군데가 있고요. 전국적으로 분포가 되어 있는데 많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지원 사업의 참여 기관, 그리고 우리나라 고용노동부로부터 그 해외 취업 전문 기관으로 인정을 받은 곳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곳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이런 업무를 절차를 보시면 되고요. 예, 거기 이제 에이전시, 보통 우리가 에이전시라고 얘기합니다. 에이전시 얘기하시면 알아서 그렇게 형태로 많이 도와주는데요. 자, 미국 비자에 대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딱 이렇게 제가 요건 제 방송 영상에서 한번 안내해 드렸는데요. 아마 참 오늘 강의를 전체 끝까지 못 들으신 분들은 저희가 강의도 다시 요청하시면 보내줍니다. 이 녹화 영상을 다시 보내드릴 거고요. 저희가 방송에서 한국직업방송에서 안내해 드렸던 이런 국가별 사례라든지 전공자별 사례 뭐 이런 것들도 저희가 다시 또 문의하시는 분들한테 또 안내를 해드리니까 저희 특강 들으시고 또 궁금한 사항도 있으면 꼭 저희 쪽으로 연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미국 비자 봅시다.
미국 비자는요. 첫 번째 뭐가 있죠? B 비자, 그 다음에 F 비자, J 비자, H 비자, 그 다음에 E 비자로 나뉘어요. 자, B 비자는 뭐죠? 관광 비자입니다. 그죠? 필수 서류는 ESTA라는 게 있습니다. 과거에 90년대 대학을 다녔던 저 세대 때는요, 저도 미국을 처음에 갈 때는 관광 비자로 갔어요. 관광 비자로 갈 때는요, 그때는 서류를 준비를 해서 서울에 있는 미 대사관에 가서 관광 비자 대사관 인터뷰를 봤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몇 년 전에 한국이랑 미국이랑 무비자 교류 협정 체결이 되면서 이제는 관광으로 가시는 건 그렇게 뭐 대사관 가서 인터뷰 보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항공 티켓팅 하시고 ESTA 사이트 들어가셔서 그냥 신청만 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수수료가 얼마 들어갈 거예요. 그것만 납부하시면 미국 관광 비자가 나옵니다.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가셔서 이제 체류 기간은 3개월입니다. 90일. 저 때는 6개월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3개월입니다. 90일 이상이 되면 돼야 되고, 잊지 마세요. 관광 비자로 내가 일을 하거나 공부를 했을 경우는 모두 illegal입니다. 이 얘기는 적발되는 순간 강제 추방당합니다. 강제 추방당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앞으로 미국 못 가세요. 네, 그래서 절대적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령 이런 분들 계세요. 이제 그 휴학기를 내시거나 아니면 여름방학, 겨울방학 때 미국에 가서 뭐 무급 인턴을 하시는 건 오케이. 지금 모 대학에서 이제 하고 계십니다. 예, 무급 인턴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것도 되도록이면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혹은 이제 내가 공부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어학연수만 2개월 정도 하고 오신 분들 계시는데 안 걸리면 돼요. 근데 적발이 되시면 아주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연장 익스텐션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 F 비자입니다. 학생 비자. 학생 비자는 이제 필수 서류가 I-20라는 입학 허가서가 필요합니다. 내가 미국에 있는 어학원이라든지 대학교에 어학연수나 유학으로 시험을 봐서 등록을 하고 이제 돈을 내면 그 학교에서는 입학 허가서인 I-20를 발급을 하고요. 그 I-20를 미 연방 이민국에서 승인을 받아서 그 I-20 종이를 내한테 보내줍니다. 한국으로. 그럼 그거 가지고 미 대사관에 가서 비자 인터뷰를 보면 F1, F2 비자가 찍힐 겁니다. 자, 학생 비자는 말 그대로 공부는 가능하지만 일하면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안 됩니다. 체류 기간은 내가 학교를 얼마나 등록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죠? 당연히 연장도 가능하겠죠. 예, 그죠? 예, 그 다음 세 번째 비자가 바로 J 비자입니다. J 비자. J 비자는 형태가 문화교류예요. Cultural Exchange입니다. 필수 서류는 DS2019입니다. 요 놈들이 필수 서류, 요 놈들이 다 돈입니다, 돈. 나 미국 인턴 가는데, 뭐, 미국 여행 가는데, 뭐, 미국에 어학연수 가려고 하는데, 아, 이놈의 비자 비용이 왜 이래 비싸요? 라고 하면, 요 놈들이, 예, 요 서류들 때문에 돈을 많이 받습니다. 예, J 비자는요, 총 18개 카테고리로 나뉘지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대학교 때 미국에 교환학생 가시는 분들도 J 비자 받아요.
그때는 J1 비자 안에 그 Cultural Exchange, Exchange Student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 카테고리를 쓰시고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연구년이라 그래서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 학교를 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휴가죠, 휴가. 그거 받으면 보통 이제 해외, 미국에 가서, 미국 대학에 가서 논문도 쓰시고 연구도 하시잖아요. 그런 교수님들도 J 비자를 받아요. 근데 J 비자 안에 뭐가 있냐면 인턴십 카테고리와 trainee 카테고리 두 가지로 나뉘어요. 예, 그걸 가지고 가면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공부도 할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단 체류 기간은 12개월에서 18개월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미국을 가신다면 이 J 비자를 써요. J 비자. 오케이? 네, 그 다음 세 번째 H 비자입니다. H 비자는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 H1B 비자. 미국 전문직 정식 취업 비자. 네, 필수 서류는 청원서라는 게 있는데요. 정식 취업 비자를 받으면 일도 할 수 있고 공부도 하는데 체류 기간은 3년, 3년, 처음에 가면 3년, 플러스 3년 더 연장해서 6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연장도 가능합니다. 그죠? 그리고 단기 취업 비자, 뭐 산업 연수 비자 있는데 요거는 뭐 여기서 크게 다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H1B 비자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H1B 비자는 미국 전문직 정식 취업 비자라 그랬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정부가 출범하면서, 현 정부가 출범하면서 미국 자국민 보호 정책을 썼어요. 왜 미국의 전문 직종에는 외국인들이 있느냐? 외국인들한테 H비자를 줘서 이 사람들이 왜 우리나라에 있느냐? 미국에 있는 자국민들을 전문직으로 우리가 양성을 하자라고 해서 미국에 있는 H비자 소지자들을 다 강제 추방시키겠다 라고 했는데 그때 H비자 소지자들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지역이 약 60%가 분포되어 있는 지역이 실리콘밸리입니다. 실리콘밸리가 들고 일어났죠. 예, 여기 있는 사람들 다 강제 추방시키면 우리는 다 어떻게 뭐 먹고 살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에이, 우리 캐나다로 갈래. 이래 돼버렸죠. 그러더니 2017년도 11월 달에 우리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 갑자기 어서 오십시오 라고 했죠. 그래서 향후 앞으로 3년 동안 100만 명의 이민 인력을 캐나다에 유치하겠다라고 해버렸어요. 그래서 실리콘밸리가 지금 캐나다 밴쿠버로 자꾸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강의 초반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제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H1B 비자는요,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실제 이 미국의 취업이 이제 제가 밑에 사례 중심 안내라고 했죠. 미국의 면접을 보고 채용을 확정을 했어요. 네, 합격을 했어요. 했는데 고용주가 H비자 준다 그랬어요. 근데 H비자는, J비자는요, 1년 365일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쿼터제이기 때문에 뭐 그 쿼터만 되면 얼마든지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크게 뭐 그렇게 뭐 많이 나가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국 쿼터들은 충분히 받아낼 수 있어요. 근데 H비자는요, 1년에 한 번밖에 신청을 못해요. 그 기간이 4월 1일에서 4월 7일 1년에 딱 한 번 있어요. 오늘 며칠이죠? 4월 8일이죠. 그죠? 예. 그럼 어제까지 H비자, 2020년도 H비자 신청 기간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오늘 내가 면접 봐서 합격을 했어. 취업을 확정이 됐어. 그러면 H비자를 받아야 되는데 너는 H비자 언제 신청해야 돼요? 오늘 4월 8일이면 내년도 4월 1일 날 접수해야 돼요. 그러면 오늘 면접 보고 고용주가 내가 H비자 줄게. 너 기다려. 이래버립니다. 그럼 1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바보가 돼야 돼요. 근데 재밌는 거 있어요. H비자를 신청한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니에요. H비자는 1년에 8만 5천 명만 줍니다. 그 중에 6만 5천 명은 일반인들, 나머지 2만 명은 미국에서 석박사를 공부하셨던 분들한테만 줘요. 아, 웃기죠, 그죠? 예, 그리고 제비뽑기입니다. 예, 추첨식이에요. 완전 제비뽑기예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 물어봐요. 나 미국에 면접 봐서 취업 준비하고 있는데 나 미국에 면접 봐서 합격했어. 취업비자 주세요. 처음부터 취업비자 준다? 아니요. 절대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어떻게 접근하셔야 되면 처음에 들어가실 때는 J비자로 먼저 들어가셔서 그 다음 H비자로 전환하시거나 혹은 영주권으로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요, 관광비자로 가서 20개월 동안 불법 체류하다가 대학에 진학을 해서 학생비자 받고, 그리고 무급 인턴으로 시작해서 유급 인턴을 해서 J비자 받고 H비자 받고 E비자까지 받았어요. 예, 그리고 나서 한국에 돌아왔던 그런 이제 여러분들로 따지면 이제 선배죠, 선배. 예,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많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유, 시간이 또 별로 없다, 그죠? 금방금방 가죠. 미국 취업을 하시게 되면, 해외 취업을 하시게 되면 비용이 들어갑니다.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나라 정부에서 돈을, 정부 지원금을 지원해 줍니다. 예, 그 중에 이제 특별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정부 지원금들 중에서도요, 정부 지원금들 중에서도 선진국에 가시는 분들은 400만 원, 신흥국가에 가시는 분들은 800만 원을 지원을 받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는 여러분 사기당하시면 안 돼요. 실제 미국 취업에 모 대학에서 해외 미국 취업 설명회를 하고 미국 인턴 취업 설명회를 하고 거기서 이제 그 설명회 하신 분들한테 참가 신청을 했는데 1,600만 원이라는 돈을 날렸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예, 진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제가 방송에도 그 친구가 한번 출연을 했었는데요. 미국은요, 소요 비용이 대학교 재학생이거나 휴학생 혹은 졸업 후 1년 미만인 자들은 J1 비자에서 인턴십 카테고리로 가기 때문에 5,700불밖에 소요가 안 됩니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게 max예요, max.
두 번째, J1 비자 안에서 졸업 후, 내가 졸업했어. 했는데 내가 1년이 지났어. 이런 분들은 trainee 카테고리로 가야 돼요. 그런 분들은 6,000불에서 6,200불 정도 줘야 됩니다. 더 이상 뭐 조금 플러스 알파는 되는데 이게 뭐 천몇백만 원씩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비용이 뭐가 들어가 있냐면 정부 비용, 뭐 특히나 이거 아까 보세요. DS2019, DS700 이런 보험들이 들어가 있고요. 더 큰 건 뭐죠? Health insurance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바마 정부가 참 잘하신 거예요. 과거에는 미국을 가려면 진짜 1,000만 원 넘게 들어갔었어요. 이 미국 J1으로 인턴이나 취업으로 가려면. 근데 지금은 그 당시에 오바마 정부가 출범하면서 J1 비자로 오는 외국인들이 여기 와서 체류하는 기간 동안에 보험료까지 이 안에 다 포함시켜라. 그때는 이 돈 내고 또 별도로 보험료, 여러분 아시죠? 미국 보험료 비싼 거 200에서 300만 원씩 하잖아요, 1년에. 그 돈을 또 내고 갔어. 근데 지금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어요. 단, SEVIS 비용이라 그래서 외국인 관리 프로그램 등록 비용이 포함됐었는데 몇 년 전에 별도로 됐습니다. 여기 180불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비용들이 이 안에 다 포함되고요. 이제 진행 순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내가 해외를 갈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멘토링을 먼저 받으셔야 됩니다. 예, 그걸 유선으로 받으시든지 오프라인으로 받으시든지 무조건 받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원 확정이 되면 서류 작성해서 미국의 정부에 등록하고 우리나라 정부에 등록해야죠. 예, 월드잡에도 등록해야 되겠죠. 그리고 잡 매칭해서 고용기업에 면접 봅니다. 불합격하시면 다른데 될 때까지 합니다. 합격하셨어요? 합격하면 내가 비자 관련 비용을 또 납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비자 프로세스가 들어가고요. DS 영어 인터뷰, 그리고 내가 입국 노동허가서 받아서 서울에 가서 대사 인터뷰 보고 출국하시면 돼요. 출국하고 나서 제일 먼저 뭐 해야 되죠? 정부지원금 신청해야 되죠. 정부지원금 인당 얼마? 미국은 선진국이니까 400만 원. 예, 정부지원금 받으셔야 됩니다. 고용주 인터뷰 합격 후에, 자, 합격하고 나서 출국할 때까지 평균적으로 얼마나 걸리냐면 3개월에서 4개월입니다. 지금 교수님 코로나 때문에 이러고 있는데 해외 취업이 많습니까? 미국에 채용하는 기업들이 꽤 많습니다, 지금. 예, 제가 그거는 여러분들 요청을 하시면 여러분한테 맞도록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저희 블로그에 보시면 채용 정보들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청년들이 그래, 왜 홈페이지에다가 이런 거 뭐 공개를 안 하세요? 라고 하는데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요. 이런 채용 정보들요, 저희가 홈페이지나 온라인상에 공개해버리면 지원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져서 이거 저희가 다 케어하기가 힘듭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되도록이면 외부 노출을 좀 많이 꺼려서 우리가 뭐 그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을 지금 현재로서 운영하지 않는데, 지금 여러분들 블로그나 이런 데 보시면 미국의 뭐 무역 물류회사라든지 그리고 뭐 전자 관련들, 기계 관련들, IT 기업들 이런 것들이 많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런 기업들은 제 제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다 근무를 하시고 있거나 하셨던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정도로 피드백이 있는 기업들이니까 혹시나 개인적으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자, 미국 취업 진행 과정 이렇게 됩니다. 자, 볼게요.
전공이 질문이에요. 실제 전공이 chemical engineering인데 해외 취업은 아무래도 전공과 관련이 있어야 하잖아요. 문과 공대생이 어려운지 궁금합니다. 뭐 이렇게 들어왔죠. Chemical engineer, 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미국은 자, 가령 예를 들어서 영어 영문학 전공자예요. 영어 영문학 전공자는 영어는 잘할지는 모르겠지만 현장 실무에 투입할 수 있는 실무적 이론이나 뭐 이런 그 경험이 없다라는 근거하에서 미국 H비자나 J비자 발급 제한 규정에 걸립니다. 이해되시죠? 단 내가 second major가 있거나 혹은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에 관련된 교과목을 6학점 이상 이수를 하셨거나 혹은 아르바이트 경력이 1년이 되시거나 이런 걸 하면 충분히 비자 받을 수 있습니다. Chemical engineering 같은 전공자들은요, chemical engineering을 통해서 뭐 화장품 회사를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여러 분류로 진로 방향성을 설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진로 방향성을 보면 얼마든지 여러분들한테 방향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좀 보셔야 되고요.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이분은요, 캐나다에서 근무를 하셨고, 캐나다에서 이제 모홀 갔다가 거기서 이제 근무를 하셨는데, 이 회사에서 졸업하면 너 와! 라고 해서 졸업하고 나서 다시 지원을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지원을 하셨는데, 저거 돼버렸어요. 이런 답이 왔어요. 네가 오라 그래서 내가 지원했지 않느냐 그랬는데, thank you for your portfolio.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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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고. However, is your moment of experience, we can only accept you as a volunteer or trainee with a minimum salary. You will be responsible for your visa and medical insurance, etc. 아, 웃기죠, 그죠? 해외에 있는 기업들이 한국인들을, 외국인들을 잘 채용하지 않습니다. 잘 채용하지 않습니다. 보통 우리 뭐 링크드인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채용부 정보들 올라온다고 우리 청년들 많이 apply 하시는데 답변 오는 거 많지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해외 기업이나 외국계 기업은요, 우리처럼 외국인들 채용을 할 때는 공채나 수시로 채용하는 게 아니라 reference 방식으로 채용을 해요. 여러분들이 사장이라면 과연 외국인들 채용할 때 누구의 추천을 받아서 채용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그렇게 접근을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우리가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한국인을 채용을 해줄 수는 있지만 우리 한국인들이, 우리는 외국인이잖아, 그 나라에 가면. 예, 우리가 그 나라에 체류할 수 있는 합법적인 비자나 보험 같은 거 회사에서 지원을 안 해줘요. 예, 그래서 이걸 해외 기업에 접근하실 때 이게 그 작전이에요. 예, 가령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내가 링크드인에 이제 저희 셀프 방식이라고 하는데 링크드인에 지원을 할 때는 야, 내가 비자라든지 health insurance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 나 뽑아줘. 이런 멘트들이 꼭 들어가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내가 비자 프로세스를 함에 있어서 우리나라에 있는 International Recruitment Agency를 통해서 우리 뭐 너희 나라의 비자를 내가 어떻게 어떻게 취득할 테니까 나 resume 한번 검토해줘. 이런 개념으로 들어가 주셔야 되고요.
하여튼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도 제가 다시 한번 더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시간이 또 어느덧 40분 정도가 되셨습니다. 뭐 늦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내일 목요일입니다. 그죠? 내일 목요일 날 제가 미국 편 2편 두 번째 편에 다시 한번 더 요 시간에 4시에 한 번 더 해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조금 일찍 접속을 했는데 내일은 제가 4시 한 5분 전에 접속을 해서 여러분들하고 인사도 하고 그렇게 할게요. 아마 이 방에 뭐 저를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제가 이미 컨설팅 해드린 분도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이런 방송 영상이라든지 이런 강의 들으시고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나 꼭 질의해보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면 저희 쪽으로 메시지 주시면요. 제가 직접 한번 필터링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네, 오늘은 미국 편입니다. 내일 오후 4시에 다시 한번 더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내일 4시에 다시 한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